자, 버스 요금은 1인당 1,000원, 그 다음에 택시 요금은 2km까지 기본 요금이 2,400원이고 200m 갈 때마다 100원씩 추가된대. 이때 4명이 이동합니다. 그 다음에 몇 킬로 이상, 몇 킬로 미만을 탈 때 버스를 타고 가는 것이 택시를 타고 가는 것보다 유리하냐. 그러니까 이제 버스를 타고 가는 것보다 택시를 타고 가는 게 유리하다면 택시 요금이 더 작게 나왔단 말이죠. 자, 그럼 일단 버스 요금부터 볼게요. 버스 요금은 4,000원이 될 거고, 택시 요금을 계산해 볼게요. 기본 요금 2,400원이고, 그 다음에 초과되는 거리, 그러니까 2km를 초과되는 거리마다 돈이 이제 더 붙으니까, 내가 지금 택시 타고 가야 될 거리가 x라고 한다면 x-2km는 x-2km죠. 킬로미터는 추가 요금이 붙는단 말이야. 근데 지금 200m당 추가 요금이 100원이니까 요 단위는 킬로미터죠, 요거. 그래서 200m를 킬로미터로 바꿉니다. 즉 5배 하면 되겠죠. 1000m 5배 하면 500원. 500원. 다시 말해서 1km당 돈 500원이 증가한다, 이렇게 생각하면 돼. 그래서 500 이렇게 이제 택시 요금이 나옵니다. 그럼 이 택시 요금이 유리하다 했으니까 버스 요금 4,000원보다 작다, 이렇게 됩니다.